십사 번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삼차함수 에프엑스와 방정식 integral t는 t에서 x까지 fs ds는 영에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지티라 할 때라고 했어. 자, 그러면 위에 방정식을 보면 어, 우리 에프엑스 삼차함수가 주어져 있는데 얘의 한 부정적분을 large 에프엑스라고 한번 해보자. 그럼 얘가 사차함수라는 뜻이지, 그치? 그렇다면 주어진 이 방정식은 에프엑스 빼기 에프티가 영인 거잖아. 그러면 에프엑스는 에프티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지티라고 했지. 자, 그렇다면 y는 에프엑스와 y는 에프티 얘네들의 교점의 개수가 지티라는 뜻이겠지. 그래서 y는 large 에프엑스와 y는 에프티를 그려서 교점의 개수 찾아볼 거야. 자, 기역부터 한번 해보자. 자, 기역. 에프엑스가 x제곱 x 마이너스 일이야. 그럼 에프엑스는 이렇게 생겼겠지, 그치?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일. 얘가 y는 small fx 삼차함수 그래프야. 그러면 사차함수 그래프는, 자, 얘 부정적분한 거 그래프는, 자, 감소하다가 계속 감소하다가 그 다음 이렇게 증가하는 이런 그래프지. 얘가 y는 large fx 그래프야. 자, 그러면 여기서 지일은 일인가 라고 물어봤는데 지일이라는 거는 t가 일이라는 거지. 자, 우리는 뭘 해야 되냐면 지티를 찾기 위해서는 y는 에프엑스와 y는 에프티. 자, 기역 같은 경우는 에프일이겠지. 자, 얘랑 y는 에프일의 교점의 개수를 찾아야 돼. 그게 지일일 거니까. 그럼 에프일, 일이 어디 있냐면 여기가 일이지, 그치? 영, 일. 그럼 에프일은 이렇게 생긴 거야. 얘가 y는 large 에프일 그래프지. 그때 두 그래프의 교점 한 개밖에 안 생기지. 그래서 지일은 일이 되는 거야. 그러면 기역은 참이 되겠지, 그치? 자, 그 다음 니은. 에프엑스는 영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삼이면, 자, 삼이라고 했으면 x축과 세 점에서 만나니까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겼겠지. 자, 얘가 y는 에프엑스 그래프고, 그러면 사차함수 그래프, 자, 그려주면, 자, 이 점을 기준으로 사차함수 그래프 그려주면 감소하고 증가하고 다시 감소하고 증가하는, 자, 이 그래프가 y는 large 에프엑스 그래프가 되겠지. 자, 그러면 니은에서 물어본 거는 어, 지에이는 삼인 실수 a가 존재하는가? 자, 지에이가 삼이라는 거는 y는 에프엑스와 y는 에프에이의 교점의 개수가 세 개인 지점 얘기하는 거지. 그런 지점이 존재하는가라는 건데, 자, 세 개인 지점 보이지? 여기 극대 지나가게 이렇게 그어주면 얘가 y는 에프에이라면 교점이 세 개가 생기지. 지에이가 삼이 되잖아.
또는 이런 지점도 가능하지, 그치? 여기가 y는 에프에이일 때도 교점이 세 개가 되는 거야. 그러면 니은은 맞겠지, 그치? 아, 근데 또 한 가지 더 생각해야 돼. 지금은 두 극소값이 다를 때를 그렸지만 극소값이 이렇게 같을 수도 있지. 이런 경우도 있잖아, 그치? 자, 이럴 때에도 자, 여기에 자, 여기 극대를 지나는 극대 요렇게 그렸을 때 얘가 만약에 y는 에프에이라면 또 교점이 세 개가 생기지, 그치? 지에이가 삼이 되게 하는 실수 a가 존재하는 거야. 그래서 니은도 삼이야. 디귿. 자, x는 b, t는 b에서의 극한값과 함수값, 그 합이 육이 되는 그런 실수 b의 값이 영과 삼뿐이면 에프사는 십이다. 자, 그러면 이제 그래프 지금 음, large 에프엑스는 사 차 함수 그래프이기 때문에 그래프 형태가 어, 이렇게 생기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생긴 크게 두 종류가 있지, 그치? 물론 첫 번째 그래프 같은 경우는 뭐 프라임이 영이 되는 경우, 요렇게 여기가 영이 되는 경우도 있고, 그다음에 뭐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겠지만, 우린 지금 극한값, 함수값 개수만 찾으면 되는 거니까 그냥 전체적으로 한 가지 모양으로 생각해도 상관없겠어. 자, 그러면 t는 b에서, 자, b에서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y는 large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그렸으니까 y는 에프비의 그래프 생각해 봐야 되지, 그치? 근데 첫 번째 그래프 같은 경우는 b가 어디에 있든, 그러니까 y는 에프비, y는 에프비 얘의 위치가 어디든 함수값이나 극한값이 최대 두 개밖에 안 되는 거야. 그러면은 함수값, 극한값 더하면 최대값이 사밖에 안 되는 거지. 지금 디귿에서는 육을 만족하는 그랬는데 육이 되는 경우가 생기지 않는 거야. 그래서 첫 번째 그래프는 안 돼. 그래서 두 번째 그래프처럼 생겨야 되는 거야. 자, 그러면 두 번째 그래프에서 자, 이 경우에 이제 y는 에프비 위치 한번 찾아보자. 만약에 이런데 여기, 여기가 만약에 b였어. 그러니까 얘가 y는 에프비라는 거지, 그치? 그러면 지비, 일단 함수값 지비는 일이지, 그치? 지비는 일이고 극한값. 그럼 양쪽 옆에 극한값 이렇게 해보면 두 개 나오지, 이가 나오지. 그럼 더하면 삼밖에 안 되니까 이런 위치에 있으면 안 돼. 자, 그렇다면은 그럼 좀 더 올라가서 이런 데 생각해보면 함수값도 둘, 그 다음에 극한값도 이니까 안 되지, 그치? 자, 이런 것도 안 되고. 그러면 여기 이렇게 지나갈 때, 그럼 함수값 지비는 삼이지, 그치? 그러니까 얘가 y는 에프비일 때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은 지비는 삼이지. 근데 예를 들면 이게 만약에 b였다고 치면 극한값은 자, 이 점에서 이렇게 그어주면은 교점이 네 개가 나오잖아. 그러면 함수값은 삼이었고 극한값은 사니까 더해서 육 안 되지, 그치? 이런 위치도 안 돼. 자, 그러면 더 올라가서 이런 데 생각해보면 함수값 삼이고 극한값, 뭐 여기가 만약에 b였다고 치면 약간 내려와서 그려주면 또 사가 되니까 합이 칠, 이런 거 안 되지, 그치?
자, 그러면 뭐 이런 데 그어주면 함수값, 극한, 극한값 다 이니까 합이 사밖에 안 되고. 그래서 이런 그래프도 안 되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돼야 된다라는 거냐면 극소값이 같은 경우 있지, 그치? 요렇게 생긴 경우, 얘 극한, 극소값이 요렇게 같을 때, 자, 이렇게 생긴 y는 large 에프엑스가 이런 모양일 때를 생각해 볼 수 있겠다, 그치? 그러면 이 경우에 보면 여기 얘가 만약에 여기, 여기가 y는 에프비일 때 지비 하나 둘 교점 두 개 나왔지, 그치? 그래서 지비가 이였고 그 다음에 극한값 양쪽에서 이렇게 그어보면, 자, 여기 그러면 교점이 하나 둘 셋 네 개 나오지. 그럼 이 더하기 사에서 육이 되잖아, 그치? 그래서 지금 지비가 될 수 있는 건 이 위치인 거야. 어, 에프비, y는 에프비가 될 수 있는 게 이 선이지, 그치? 자, 그러면 이걸 만족하는 실수 b의 값이 영과 삼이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삼인 거지. 그러면 이거 대칭이 될 거니까 여기는 영과 삼의 중점 이분의 삼. 자, 우리는 small 에프사를 구할 건데, 자, 이 에프사가 십이인지 알아보려면 에프엑스 그래프 그려야 되지, 그치? 근데 이 그래프에서 에프엑스가 영이 되는 점 세 개 나왔지. 자, 극소, 극대 이렇게 세 개가 나왔어. 그러면 에프엑스는 최고차항의 계수 일이라고 했고, 자, 영, 이분의 삼, 삼에서 에프엑스의 값이 영이 되니까 얘는 x, x 마이너스 이분의 삼, x 마이너스 삼이지. 따라서 에프사의 값을 구해보면 사 곱하기 사 대입하면 이분의 오 곱하기 일이야. 그러면 약분해주고 십이지, 그치? 근데 문제에서는 십이라고 했으니까 틀렸지. 그래서 디귿은 거짓.